안녕하십니까, 키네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알고 싶어 했고 궁금해 했던 것을 알려드릴 건데, 제목에서 말했다시피 살이 빠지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자, 이것을 말씀드릴 건데, 이 살이 빠지려면은 이 한 가지 법칙을 알고 계시면은 살이 안 빠질래야 안 빠지실 수가 없어요. 많은 여자분들이 특히 나는 물만 마셔도 살이 쪄. 그거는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일단 이 법칙을 아시면은 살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자, 무엇이냐? 바로 갑니다. 하루에 드시는 칼로리보다 하루에 드시는 칼로리 대비 하루에 소모하는 칼로리가 높으면은 살이 빠지는 거고요. 이제 소위 말해 체중계에 있는 수치가 줄어들고요. 하루에 먹는 칼로리가 소비하는 칼로리보다 높으면은 살이 찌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벌킹이냐 커팅이냐 이런 말이 나오는 거고, 뭐 이제 체지방을 줄이는 거라든지 근육을 늘리라는 것이 좀 그건 좀 다른 건데, 일단은 체중계에 있는 수치를 줄이려면 이것이 맞아요. 하루에 먹는 칼로리가 소비하는 칼로리보다 낮으면 살이 빠집니다. 자, 그 빠지는 거 안에서 이제 비율적으로 얼마나 근육 손실이 줄고, 근육 손실이 있고 체지방이 줄고 이런 거는 또 다른 문제지만 일단 줄이려면 그렇게 하는 게 맞고요. 자, 하루 본인의 소비 칼로리를 어떻게 아느냐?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정확한 본인의 소비 칼로리는 알 수가 없어요. 사람마다 다 다르고 매 하루하루마다 다르고, 프로들도 이건 모르는 게, 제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칼로리가 소비가 되는 거고, 숨을 쉬는 것도 소비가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사람들이 시계에 이렇게 소비 칼로리, 운동 기계를 뗐을 때 거기에 수치적으로 소비한 칼로리가 나오지만, 숨 쉬는 것조차 칼로리가 소비되는 거기 때문에 하루에 본인이 얼마나 그걸 하는 건지 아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나온 것이 기초대사량이라고 하는 거고, 기초대사량이 무엇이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자, 설명드리면 기초대사량은 이 정도 하루에 이만큼의 칼로리를 먹으면 지금의 체중을 유지한다 라는 것이 기초대사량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초대사량이 2100인데, 자, 2100 칼로리를 먹게 되면 제가 지금 제 체중을 유지를 하는 거고요. 거기서 이제 커팅이란 이론을 하게 되면 2100 빼기 400을 하면은 이제 1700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건 좀 심하고 한 1800.
1800칼로리를 먹으면 살이 빠지고 거기 플러스 400, 이제 2500, 2300, 400 먹으면 살이 찌는 거예요. 체중이 느는 거죠. 살이라고 하기는 뭐 체중이 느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얼마나 체지방이 줄고 근육은 보존하는지는 또 이제 또 다른 문제인데 일단은 그런 것이고, 많은 일반인 분들, 많은 운동 초심자 분들이 영상을 보실 것 같은데 체중을 줄이고 싶다 그러면은 기초대사량을 우선 아셔야 돼. 이런 거는 인터넷 가시면 기초대사량 계산기 이런 게 많아요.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의 척도는 무조건 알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을 아는 것과 안 하는 것은 굉장히 다이어트의 시작에 다이어트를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과 되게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일단은 인터넷에 있는 것 그것도 많이 한번 어떤 페이지로 가서 일단 본인의 기초대사량을 알아보는 게 중요해요. 사람이 이제 먹는 칼로리는 많이 계산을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뭐 이제 그 영양 정보 그런 데서도 굉장히 정량 뭐 음식 상품 보면은 영양 정보 이런 거 있으면 칼로리도 써져 있고 먹는 건 잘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초대사량을 알고 이제 체중을 뺄 때 너무 많이 칼로리를 덜 섭취하지 마시고, 거기서 이제 요요가 나오는 거고, 기초대사량 빼기 300에서 400, 본인 기초대사량 빼기 300에서 400이면은 건강하게 안전하게 체중을 뺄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